안녕하세요. 데이터마이닝 5월 10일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에 발표를 따로 하지 않았는데 제공해드린 발표 자료만으로는 전달해드리기 어려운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 지난주 내용을 간략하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프로젝트에서는 마지막으로 사용할 데이터를 선정하였고 교통과 보건 분야에서 사용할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수집하였습니다. 교통 분야의 경우 전국 무인교통 단속 카메라 데이터입니다. 보건 데이터의 경우는 전국 건강증진센터 표준 데이터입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수집한 데이터들은 다음과 같으며 현재 다음 테이블들 안에 존재하는 속성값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수치형 파생 변수의 경우 다음과 같습니다. 범주형의 경우 외부 데이터를 활용한 추가적인 파생 변수를 추가하려 계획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파생 변수들을 통해 속성값들 사이의 코사인 유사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지난 주차에 대한 내용입니다. 각 속성쌍들을 코사인 유사도로 살펴본 결과 대략적인 특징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유사도가 높은 경우 1번처럼 같은 의미인 경우가 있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위도와 경도 등 각 테이블에 존재하는 위도나 경도, 연도 데이터에 대해서는 유사도가 높게 도출되었습니다. 또한 각 테이블에서 나온 속성들 사이에서도 유사하게 나온 경우가 다수 존재했습니다. 2번의 예시의 경우 전국 횡단보도 표준 데이터에서 나온 속성값들 사이에서는 유사도가 높게 도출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1번과 2번이 아니고 코사인 유사도가 높았던 경우인 3번의 경우도 있습니다. 3번의 경우처럼 해당 유사도를 바탕으로 새로운 속성쌍 사이의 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3번에서 다른 특별한 쌍들을 찾을 수 있었는데 바로 범주형 속성으로도 볼 수 있는 수치형 속성들 사이의 관계였습니다. 만약 수치형 속성이 1, 2, 3으로 범주처럼 해석할 수 있고 또 1, 2처럼 범주로 해석될 수 있는 이러한 속성쌍들에 대해서는 유사도가 매우 높게 나왔고 3번 경우 안에 이러한 경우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속성쌍들을 처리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수치형 속성으로 그대로 처리해 진행하는 방법과 수치형 속성을 범주형으로 처리하는 방식 두 부분 모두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후 평균 기준법을 통해서 계층적 군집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추후 대표 속성과 계층 간 관계를 확인하면서 각 속성쌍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계층적 군집 분석 이외에도 K-mean clustering에 대해서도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K값의 경우 20으로 두어 결과를 미리 확인하였습니다. 최적의 K값에 대해서는 결과를 통해 추후에 살펴보고 찾을 예정입니다. 앞서 보았던 속성쌍에 대한 정보와 K-mean clustering의 분석 결과를 합하여 기존의 대표 속성이라고 정해두었던 속성들과 공통 속성이라고 정했던 속성들이 실제로 그러한지 비교하며 살펴볼 예정입니다. 추후의 프로젝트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범주형 속성값들에 대해 파생 변수를 추가하여 범주형 속성에 대한 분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후 속성쌍에 대한 세밀한 분석을 지도 분석과 비지도 분석으로 진행한 이후 유사도 및 군집 분석의 결과를 바탕으로 기존의 대표 속성과 공통 속성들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후 범주형 변수가 될 수 있는 수치형 변수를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고민을 한 이후 해당 방법대로 처리하여 결과를 도출할 계획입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